안녕하세요. 오늘 깨비시장 대목 설빔을 장만하러 온 깨비시장에 왔습니다. 지금 눈들이 와가지고요. 눈들이 와서 눈들이 와가지고 어, 여기는 이제 여기는 꽃게 급속 냉동한 꽃게랍니다. 꽃게, 대하, 대하. 이건 뭐지? 이건 모르겠다. 이건 뭐 조개 비슷한 것 같고. 어, 얘는 이름이 뭐야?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은갈치. 오, 저는 큰 고기 이름은 모르겠어요. 뭐 조개 같은 갈치들, 갈치들. 와, 저기는 흑문, 흑문어? 아니, 이건 뭐야? 이게 가, 가자미인지 뭐 홍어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와, 정말 이게 목동 깨비시장 설빔하러 맞이하러 어, 눈이 갑자기 오니까는 사람들이 그 가버, 가버렸어요. 이게 들어가 버렸어. 너무 갑자기 눈이 많이 오니까. 와, 눈이 엄청나게 왔습니다. 눈이 눈이 엄청나게 왔습니다. 눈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와가지고 눈이 엄청나게 왔습니다. 눈이 엄청나게 깨비시장인데 눈이 엄청나게 왔습니다. 눈이 엄청나게 왔습니다. 눈이 엄청나게 왔습니다.